그죠? 아까 저거보다는. 아니, 피었다고 다. 꽃 피는 걸 봤거든. 나 푸른 느낌밖에 안 들잖아. 키가 좀.
통도사 메밀밭은 이천이십사 년 가을에 처음 조성되어 아름다운 메밀꽃 풍경으로 방문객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크기는 삼만 평, 약 십일만 평방미터에 달하는 광활한 부지에 조성되어 있어 장관을 이룹니다. 이는 이천이십육 년 양산방문의 해를 맞아 양산의 관광 명소를 소개하는 차원에서 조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통도사 메밀밭 구경 가는 길이 통도사 입구로 들어서는 각 방향 도로마다 몰려든 차량으로 극심한 정체 현상에 통도사 마을 사이 도로를 지그재그 이동하여 지산마을로 올라갑니다. 통도사 사찰 경내를 방문하는 목적이 아니라면 지산마을 경로당 앞에 주차를 하면 통도사 후문에서 메밀밭까지 도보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지산마을 통도사 후문으로 관람객 출입은 휴일 등에만 가능하고 차량은 출차만 가능한 곳입니다. 지산마을 경로당을 출발 산길로 반야암까지 가면 그곳에서 바로 메밀밭 산책길이 연결됩니다. 메밀밭을 구경하고 연리지, 한들못을 경유 원점으로 돌아오는 데까지 총 사 점 이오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후문 통제 시 축서암 횡단 산길로 우회합니다. 통도사 메밀밭은 반야암 아래 있으며 영축산의 풍경과 어우러져 경치가 정말 아름다워 메밀꽃을 감상하기 너무 좋습니다. 면적은 약 삼만 평에 달하며 메밀꽃 개화 적기는 구월 중순에서 시월 초순입니다.
음, 절정기는 지났어.
이 나무는 연리지이며 세심교 옆에 있습니다. 지산마을로 올라가기 위해서 이곳에서 지산마을 방향으로 유턴을 하게 됩니다. 새로 확장 포장한 지산마을 올라가는 도로에서 들판 건너편으로 보는 메밀밭 풍경입니다. 지산마을 반야암간 산길에서 만난 가을 들판의 코스모스와 미국 쑥부쟁이가 바람에 흔들리며 운치를 더합니다. 한들에서 익어가는 농경지의 벼, 요즘은 풍년이라 다 좋아할 수도 없는 세상입니다. 지산마을로 이어지는 확장 포장된 새 도로, 한들의 배경이 된 영축산 능선, 지산마을에는 겨우살이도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들판의 고운 억새, 지산마을 반야암간 산길의 야생화들입니다. 나도송이풀, 도깨비 바늘꽃에 네발나비,
노랑나비. 색깔별로.
이질풀, 털진득차, 물봉선, 고요히 깊어가는 가을 지산 마을길입니다. 화사한 메리골드, 마지막으로 담은 까실 쑥부쟁이를 소개하며 지산마을에서 산길을 걸어 조금 늦게 다녀온 통도사 메밀밭 후기 영상이었습니다.